에이크만이 닭을 관찰하여 각기병 치료법을 알아낸 이야기를 자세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크만은 각기병의 치료법을 연구하던 중 각기병에 걸렸던 닭이 회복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닭의 모이가 흰쌀에서 현미로 바뀐 후의 일이었습니다. 현미에 닭의 각기병을 치료하는 물질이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이를 확인하는 탐구를 시작했습니다. 에이크만은 닭을 두 무리로 나누어 한 무리는 흰쌀만, 다른 한 무리는 현미만 먹이며 닭의 상태를 관찰했습니다. 이때 온도, 우리의 크기, 모이의 양과 모이를 주는 횟수 등 다른 조건은 같게 했습니다. 에이크만은 다르게 한 조건과 같게 한 조건을 유지하며 닭을 꾸준히 관찰하고 기록했습니다. 관찰 결과를 해석한 결과 흰쌀을 먹인 닭만 각기병에 걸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각기병에 걸린 닭에게 현미를 먹이며 관찰한 결과 닭에게 현미를 먹이면 각기병이 낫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에이크만은 실험으로 자신의 가설이 옳다는 것을 확인하고 현미에 각기병을 치료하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이 물질은 훗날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성분으로 밝혀진 바이타민입니다. 에이크만의 과학자로서 탐구 과정을 5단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문제인식. 에이크만은 각기병에 걸린 닭이 회복된 것을 관찰하고 닭의 모이가 흰쌀에서 현미로 바뀐 후의 일이었다는 점에서 문제인식을 했습니다. 가설 설정. 에이크만은 현미에 닭의 각기병을 치료하는 물질이 들어있을 것이라는 가설을 설정했습니다. 변인 통제. 에이크만은 닭을 두 무리로 나누어 한 무리는 흰쌀만, 다른 한 무리는 현미만 먹이며 닭의 상태를 관찰했습니다. 이때 온도, 우리의 크기, 모이의 양과 모이를 주는 횟수 등 다른 조건은 같게 했습니다. 자료 해석. 에이크만은 관찰 결과를 해석하여 흰쌀을 먹인 닭만 각기병에 걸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각기병에 걸린 닭에게 현미를 먹이면 각기병이 낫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결론 도출. 에이크만은 실험을 통해 자신의 가설이 옳다는 것을 확인하고 현미에 각기병을 치료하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에이크만처럼 사소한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과학자처럼 탐구해보세요.